저 어렸을 때 할아버지 흰머리 뽑으면 백 원씩 주셨잖아요. 그때 사실 돈 더 많이 받으려고 검은 머리 더 많이 뽑았어요. 그리고 전에 주무시다가 등에서 피 나셨잖아요. 그때 제가 등에 있는 사마귀 몰래 잡아 뜯어서 그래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빠랑 사이가 많이 안 좋아요, 할아버지. 근데 그 원망이 이제 할아버지한테도 갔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 살고 있어요, 지금. 죄송해요, 할아버지.